형들, 이제 집 사기 훨씬 어려워진다. 형들, 일 분만 집중해서 잘 들어봐. 이천이십오 년 칠월 대출 규제가 수도권부터 시행된다. 뭔 소리냐고? 그냥 쉽게 말해서 집 사기 훨씬 빡세진다는 얘기야. 지금까진 형이 이자 감당할 수 있어? 이것만 봤는데 이젠 앞으로 금리 더 올라가도 괜찮아? 이것까지 미리 따진다고. 예를 들어볼게. 지금 금리가 사 퍼센트라 치면 심사할 땐 아예 오 점 오 퍼센트로 계산해서 대출 얼마나 해줄지 정하는 거야. 그러니까 한도가 줄어든다 해서 빌릴 수 있는 돈이 줄어든다 로 바뀌게 될 거야. 특히 수도권 형들, 서울, 경기, 인천 다 포함. 칠월부터 바로 적용 들어간다. 비수도권은 연말까지 잠깐 유예. 아, 그럼 유월 안에 대출 실행하면 좀 유리한 거네? 응응 맞음. 그리고 주담대만 보는 거 아니다. 신용대출, 상가, 토지, 예금담보대출까지 전부 다 적용된다. 특히 신용대출 일억 넘으면 바로 규제 걸린다. 마지막 꿀팁, 핀다. 토스 DSR 계산기 무조건 돌려봐라. 미리 얼만큼 나오는지 확인할 수 있다. 형들, 이제는 살까 말까가 아니라 언제 빌릴까 타이밍 싸움이다. 놓치면 집값보다 대출이 문제된다. 진짜로.